와우.
아, 감사합니다.
아. 아. 예! 아, 서영대학교. 아, 오늘 또 비가 와서, 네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오늘 또 비가 와가지고 이게 많이들 좀 움츠려드신 것 같아요, 지금.
네.
그래서 저희가 살짝 지금 풀어졌는데 더 몸을 좀 풀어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.
정말요?
네.
근데 다음 곡 살짝 적시는 노래잖아요.
어떤 노래인데요? <laughs>
네. 아, 다음 곡은 이제 살짝 로맨틱한. 네, 뭐라고요? 어, 저희 회사 식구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저희 이제 드라마 오에스티였던 연애 말고 결혼의 러브 레인이라는 곡인데요. 혹시 외로우신 분들, 어, 그렇다면 이 노래가 좀 슬프실 거예요. 이 노래가 살짝 슬퍼서 이렇게 눈물이 나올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랑, 네, 뭐라고요? 아, 네, 여러분들 저희랑 다 같이 한번 슬프게 느껴봐요. <laughs> 준비되셨어요? 네, 바로 주세요.
네. 고!